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 화요일 제가 포토대회를 열고 25일까지 이메일로 신청을 받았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모든 신청자분들을 영상에 넣는다는 처음의 공지와는 조금 다르게 26일 토요일에 간단하게 생방송을 켜 시청자분들과 함께 영상에 올릴 마이룸을 선별하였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모든 분들을 영상에 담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또한 생방송 당시의 선별 기준은 컨셉에 어울리게 꾸몄는지였기 때문에 비록 낮은 퀄리티의 마이룸이라도 본인의 컨셉에 맞는 경우 선정되었고, 비교적 잘 꾸몄더라도 컨셉이 없거나 컨셉에 맞지 않으면 최종 후보에서 제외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투표 방법입니다. 댓글로 몇 번 마이룸 정말 잘 꾸몄다 또는 몇 번 마이룸이요 와 같은 댓글을 써주시거나 제가 쓴 고정 댓글에 대댓글로 쓴 후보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같은 닉네임으로 서로 다른 분을 추천하는 건 가능하지만 같은 닉네임으로 같은 분을 여러 번 추천한다면 한 표로 집계됩니다. 28일 월요일까지의 댓글 및 하트를 모두 반영해 최종 3분을 선정하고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하겠습니다. 이제 각 신청자분들의 신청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직접 들어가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다른 사람 마이룸 보는 것도 재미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댓글 또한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분은 전북 도박신님입니다. 컨셉은 4가지 테마라고 하네요. 두 번째 MS님, 컨셉은 풀과 도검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망고네 스무디님, 컨셉은 여러가지 테마라고 합니다. 네 번째 오야꼬동님, 다섯 번째 디얼코트님, 파리의 휴양지가 컨셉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911 타르가 GTS님, 컨셉은 시원한 바다, 그리고 08년식 포르쉐를 타고 여름휴가 온 디즈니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마르데르님, 컨셉은 겨울과 봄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화블님, 컨셉은 공원과 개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루나틱님, 컨셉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합니다. 열 번째는 수라님, 컨셉은 하늘색과 핑크색의 조화, 부제는 오버워치 하나무라라고 하네요. 11번째는 신영님, 컨셉은 하늘공원입니다. 12번째 부숭이 뽑았다님, 컨셉은 사막 한 곳의 하트 모양 오아시스입니다. 13번째 가이버 기간틱님, 컨셉은 겨울왕국의 얼음성입니다.
14번째는 럭키호랑님. 컨셉은 다오의 겨울왕국이라고 합니다. 15번째 에르메스님. 컨셉은 하늘 속 작은 정원이라고 합니다. 16번째 찍먹빌러님. 컨셉은 도원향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17번째 준프로 동기님. 컨셉은 도검과 얼음이라고 합니다.